나 아까 다 눌렀어 그냥. 배추맨 모임? 저거 아직 게임 하냐? 저, 저, 전마저 하는 거 같네? 어? 어, 진, 배추, 배추맨 진짜냐 너는?
어,
진짜 같지 않아? 얘도?
어.
그 이태존의 유명한 배추맨? 저거는 보이스 들어보면 알겠네. 저쪽 보이스 들어봐야 돼. 진짜 배추맨이면은
개선의 여지는 언제나 있는 법이죠.
씨발 내가 뭐 어쨌는데?
배추 보이썸?
이겨보자고.
안 하는 듯? 근데 게임할 때 들어봐야 돼서. 저 게임할 때 존나 시끄럽잖아. 옛날 방송할 때.
<laughs>
조합 존나 좋은데? 우리 팀? 민탁스 아까 전판 잘했던 것 같은데. 맞네. 잘하던 애다.
어, 나노 키리코 미친. 메르시 나 살려줘.
아 이건 못 날아가게 써야 되는데.
역시 믿음직스러우십니다.
엥? 야, 직격 맞았다, 씨발.
일거점 정크 너무 좋음.
음. 아, 이거 못 잡아? 앞에 존나 고- 고립됐어. 빨려 죽었구나. 나이스.
아니, 메르시 좀 맞춰봐. 어, 우리 세-
근데 타이어 있을 듯? 아, 근데 다 궁 다 있겠다.
그럴 듯? 난 밀는 게 낫겠다.
너무 싸하군.
안녕하십니까.
죽겠노. 까비! 탱커 굳이 어디 사야 돼? 탱커 이제 아닌 거 같냐, 혁진이?
얌전히 누워있을 순 없죠. 위치로 이동.
쓸모가 없는 픽인데 저거?
제공권을 확보합니다. 흩어놓겠습니다.
어, 배추맨 하는 거야, 씨발. 아, 씨발, 뭐야?
아니라.
아, 이거 호그를 할 때가 아니다. 이거는 그냥 뒤만 봐도 돼.
나의 세계에선
겐지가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.
넌 이제 내 거야. 저쪽이야.
까비?
시스템 해킹 완료. 때가 됐네. 다시 등장. 해킹 완료. 그라시아스.
오, 죽을 뻔했다, 방금.
Tengo que 내 주먹 맛을 들이보고 싶었어? 해킹 완료. 놀란 거야? 여기 저기야.
잡아! 못 잡겠노. 잡긴 잡았는데.
Backdoor를 시도해볼까? 뛰어온다.
야. 어, 왜 유기해, 얘들아.
다음에 봐.
오, 오, 야.
다시 등장.
안녕히 계세요, 형님!
넌 이제 내 거야. 살 것 같아. 저기. Tengo que
아, 올라가면서 뭘 쳐맞네? 어!
시스템 해킹 완료.
다 필인데?
아, 필인데? <laughs>
우리 난 항상 한 수위지.
야, 떨어졌어. 씨발, 실화해? 이가?
그니까 나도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.
그니까.
올라가는 반전 인성에.
아, 예수스. 내가 됐네. Apagando las luces.
어! 오, 씨발.
<laughs>
안녕하세요.
음,
아, 이것도.
지금 퇴근한 서하루라고 합니다.
어,
언제 출근했는지?
오후 여덟 시.
못했네.
단단히 벼르고 있네.
오래 했네.
아, 다리 뽀개질 것 같아.
뭔 알바, 뭔 알바 택했던 거임?
술집.
어우, 길게.
아, 오늘 토한 사람 있어가지고, 씨.
미친.
행복했겠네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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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웃음이 끊이지 않았어. 근데 나 이러고 네 시간 뒤에 토익 시험이야.
엥?
홀리 쉣.
다 찍고 자야지.
미쳤네.
보기만 하면 되는 거, 가지고, 되는 거라 가지고.
나이스.
마우스 존나 단단하네.
나도 괜찮다. 나 실수했어요. 아,
우와! 우와, 진짜 졸라 센 거 봐.
아무 생각 없이 날았다. 아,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날았어. 하나라서 날면 안 되는데. 얘도 대발코지, 생각해보니까.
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
고생했다.
고생했다.
네.
수고하세요.
와우.
맞지, 난.
각이 너무 예뻤다.
내 말이.
레킹볼 사실상 가가 던지기. 레킹볼 안에 깊숙이 들어가서 어그로 다 끌릴 때 뒤통수에 파라고. 거기에 나도 들어온 게 컸다.
<laughs>
근데 <laughs> 이백이십오 원 세발 컷 나는 건 진짜 어질어질하네 게임. 그거 야타 쓸 거면은 파라 해도 되니까 야타 쓸 거면은 아마 볼, 볼 나올 거고. 탱커들도 계속 가위바위보 하고.
볼크렛, 음.
으흠?
볼크렛은 고정이니까.
그치.
여기가 선택지가 너무 좁아진다. 다른 애들. 오리사 하네, 진짜?
저거 지금 방송 켜져 있어서 오리사 하다가 마지막에 볼 나올 수도 있긴 해.
어이씨, 하나 바뀌었다.
아,
그렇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있나.
뒷라인으로 간다.
왜 맞은 거야? 야. 어우. 죽었는데? 아, 한 발 더 맞췄으면. 솜브라 좀, 좀 많이 거슬리긴 하네요. 그쵸?
음.
그리고 아나 바티야, 지발. 자기들 그냥 팔아보겠다, 이거. 파라 너무 불리하니까. 뒤에 힐키스킹 있는데? 왼쪽?
끄집어냈잖아. 잡아야지. 맞아. 강제로 끄집어냈으면은 죽으셨죠, 형님. 오, 존나 아파. 돌 뒤에.
너, 너 존나 좋아하는데, 상대팀이?
아, 그래? 아, 씨발, 조합 봐.
아니, 그게 아니고. 조합이.
그렇네. 딜각 안 주면 안 죽어서. 딱 세발컷 딜각만 안 주면 돼. 어디로 뺄까, 파라 이런 맵에서 나오면.
맞아. 근데 아나 잘한다. 아나 존나 잘 맞추네.
나올만한데, 이거?
<laughs>
차단 아니었어요, 나 진짜. 기동성 너무 좋다, 진짜. 왜 안 하냐. 안 할만하지, 세발컷 나왔는데, 씨발. 아, 눈앞에 타이어 있었, 정크 있었지 않아?
어, 어, 있었어.
떨궜네.
어, 어, 그렇네.
아까 충격파 맞고 떨어졌네, 눈앞에서. 얘도 정크 받고
너가, 응, 너 오목이 다섯 번 죽였는데?
행복하시겠네, 이제?
신기하지? 오!
이거 잘못 빨았다.
이 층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근데 맵이 너무 넓으니까 정크랫이 뭘 못한다.
그치. 아까 오아시스 같은 개념이긴 해, 지금. 걔 바꿨는데요?
맞아.
겐지인데, 이거?
아,
아니다, 그럼 한 명 캐서디 이런 건가? 캐서디네, 결국. 아니, 팔에 연습해둔 게 이렇게 쓰이네?
레알.
오늘 진귀한 경험 많이 푼다잉? 다른 거 하는 거. <laughs>
입마도 방풀하네.
나?
어. 아니, 아니, 아니. 니 팀.
아.
야, 맛있다. 감정 표현 해줘야지.
아, 맞다. 근데 또 끝나자마자 그게 있었어가지고. 아, 맞췄는데. 요즘 같을 때, 상향 평준화 됐을 때, 에임 재능이 빛나는 거? 투사체였습니다.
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죽어야지. <laughs>
그치. 응?
최고의 플레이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